샬롬, 오늘 우리가 묵상할 말씀은 창세기 오 장 이십일 절부터 이십사 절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에녹은 육십오 세에 므두셀라를 낳았고 므두셀라를 낳은 후 삼백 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삼백육십오 세를 살았더라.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하나님과 동행하다가 죽음을 보지 않고 하나님께로 옮겨진 사람 에녹의 이야기입니다. 창세기 오 장은 아담 이후 인류의 족보를 기록하면서 반복적으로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그는 죽었더라. 그러나 이 죽음의 연속 속에서 단 한 사람 에녹의 기록은 다릅니다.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 즉 에녹은 죽음을 경험하지 않고 하나님이 친히 데려가신 자가 되었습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 에녹은 육십오 세에 므두셀라를 낳았고 그 후 삼백 년 동안 하나님과 동행하며 자녀들을 낳았다고 합니다. 아니, 삼백 년이나 자녀를 낳았다니 얼마나 많이 낳았을까요? 그런데 그의 삶은 특별한 종교적 은둔이 아니라 가정과 일상이 계속되는 삶이었습니다. 오늘 본문 속에 드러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실까요? 하나님은 일상을 떠난 자만이 아니라 일상 속에서 자신을 찾는 자와 동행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수도원에만 계시지 않고 기도원에만 계시지 않습니다. 아이 울음소리와 집안의 소란함 속에서도 할 일 많고 정신없는 삶의 한가운데서도 당신을 찾는 자와 함께 걸어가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분리를 원하시는 분이 아니라 구별된 삶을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세상과 단절된 삶이 아니라 세상 한복판에서 하나님과 연결된 삶을 기뻐하는 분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본문 속에 등장한 인간은 어떤 존재일까요? 반면 우리는 이렇게 종종 생각합니다. 바쁘니까, 지금은 여유가 없으니까 나중에 하나님과 더 가까이 해야지. 그런데 기독교 역사 속에서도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과 동행하기 위해 일상을 포기했고 세상을 떠났고 사막으로 향했습니다. 그 열망은 귀하지만 한 가지 오해가 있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은 일상을 포기하는 삶이 아닙니다. 시한부 종말론자들 반복해서 실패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재림을 사모하는 마음은 귀하지만 그 기대가 일상을 무너뜨릴 때 문제가 발생합니다. 우리는 할 일이 많고 책임이 많고 삶의 무게가 결코 가볍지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바쁨은 하나님과 동행하지 못하는 이유가 될 수 없습니다. 에녹을 보십시오. 삼백 년 동안 자녀를 낳았으니 얼마나 많이 낳았겠습니까?
저는 네 명의 자녀가 있습니다. 모두 사랑스러운 자녀이지만 동시에 자녀들이 많았기 때문에 늘 북적대고 일도 많았습니다. 저희 집이 이런데 에녹 집안은 얼마나 분주했겠습니까? 얼마나 시끄러웠겠습니까? 그럼에도 그는 그 모든 현실 가운데서 하나님과 동행했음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삶이 버겁다는 이유로 하나님을 뒤로 미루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오늘도 에녹 같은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완벽한 사람이 아니라 일상 속에서 하나님을 찾는 사람, 바쁜 삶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뜻을 구하려는 사람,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과 함께 걷기를 포기하지 않은 사람을 찾고 계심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마음에 새길 한 문장은 일상에서 하나님과 동행하라입니다. 우리 모두가 에녹처럼 하나님과 동행하기를 소망하며 오늘도 좋은 아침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바쁜 삶 속에서 하나님과 동행하기를 포기했던 저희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에녹처럼 일상을 살아내면서도 하나님의 뜻을 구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임재를 누리게 하시며 하나님과 함께 걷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의 모든 자리 가운데 주님이 동행하심을 믿게 하시고 작은 선택과 걸음마다 하나님을 의식하며 살아가는 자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